자, 오리. 자, 오만 출발합니다. 오만. 예, 십만 갑니다. 십만. 십만. 제가 보기에는 연대가 짜글짜글합니다. 그리고 이런 오리가 쌍이 아니고 한 마리씩 놓는 겁니다. 예, 보통 두 마리 얘기하는데 오리가 한 마리씩 하는 겁니다. 그죠? 예. 자, 십만 갑니다. 십만. 연대는 짜글짜글합니다. 칠만이요? 예. 구만 갑니다. 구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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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사실 때는 굉장히 비싸게 사셨답니다. 예. 이거 사신 게 한 삼십 년 된답니다. 사신 지가. 사신 지가 한 삼십 년 된답니다. 그때 당시에도 십만 원 넘게 줬답니다. 물론 그때가 가격이 더 나갈 수도 있겠지, 그죠? 예. 일단 천천히 가볼게요. 팔만 갑니다. 예, 구만 갑니다. 구만. 구만. 십만 원 넘겨야 될 낀데. 십만. 아니, 구만. 구만. 자, 십만 갑니다. 십만. 자, 십만 바로 드리겠습니다. 십만. 십만 원 바로 드릴게요, 구만. 십만. 십만. 자, 십만 원 계세요? 한번 돈 꺼내는데. 자, 십만. 돈 꺼내는 거 보고 못 찍으시네. 자, 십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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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계시면 구만. 예? 예? 구만 나왔어. 자, 구만 낙찰. 자, 이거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것도 연대 좋습니다. 그냥 뭐, 백 년은 그냥 된 겁니다. 백 년은. 자, 깨진 데 없고요. 완벽합니다. 자, 만초 갑니다. 만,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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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. 자, 멋지죠? 이거 완전 개목이네. 이야, 이거 멋지다. 보세요. 완전 개목입니다. 이 거머리 장식에 느티나무 개목이에요. 느티나무 개목. 보세요. 무늬 보세요. 나무 무늬 보세요. 자, 거머리 장식 멋지게 뺑그랑 다 있고요. 오만 출발합니다. 십만 갑니다. 십만, 십만. 자, 칠만 갑니다. 칠만. 칠만은 제가 할게요. 구, 내가 하니까 따라서 하냐. 구만 갑니다. 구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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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쁘잖아. 예? 팔만. 내가 팔만 했는데 뭐.
왜 또 나 따라와 그래?
구만 갑니다. 구만. 구만. 여기 나무 보세요. 느티나무 개목이 멋지잖아요. 나무, 나무 문양 보세요. 진짜 좋네. 진짜 좋아. 예, 장식값만 해도 십만 원 넘어요, 지금. 예. 자, 구만 갑니다. 구만. 하나를 사놔도 이런 걸 사놓으세요. 여기다가 오만 원짜리만 짜공짜공 놔도 돈이 얼마나 많이 쌓이겠지, 그죠? 오만 원짜리 놓고 매일 갈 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빼다 쓰면 돼요. 자, 구만 갑니다. 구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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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돈 십만 넘어야 되죠. 이것도 옛날에 산 거랍니다. 요즘 이거 가져오신 게 한 삼십 년 전에 사신 게 전부 다. 구만 갑니다. 구만. 구만.
팔만 안 돼. 구만! 구만! 구만 하시 구만. 야, 이런 거 왜 안 사실까? 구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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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만!
팔만.
팔만 원 안, 안 되지, 이게? 어디 가세요?
세 번 찍었어.
응? 유찰시계. 예. 자, 상태가 일단 완벽합니다. 완벽하고요. 몇 살 돼 보입니까? 나이가? 나이가 한 천년은 지난 겁니다. 천년. 고려토기입니다. 고려토기. 고려토기. 자, 삼만 천 원입니다. 완벽합니다. 깨짐 없이. 자, 삼만. 삼만. 자, 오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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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려토기입니다. 고려토기. 아닐 경우에는 고려토기가 아니면 언제든지 반품하세요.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자신있게 반품 받아줄게요. 자, 오만 갑니다. 오만. 오만. 자, 사만. 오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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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분, 어, 오만. 어. 자, 콜까. 이거 뭐, 어, 얼마까지 해야 돼? 그죠? 예. 이 상태가 너무 완벽해요. 예. 고려토기는 상태가 너무 완벽해요. 오리지널입니다. 고려토기. 예. 고려시대 토기가 맞습니다. 아니면 제가 언제든지 반품 받아드릴게요. 육, 좋아요. 팔만 갑니다. 팔만. 콜까 팔만 하니까 팔만이면 다 그냥 드리는 겁니다. 자, 팔만.
장사를 다 한다.
팔만. 자, 칠만. 자, 팔만. 팔만. 자, 팔만 먼저 하시면 드릴게요. 완벽합니다. 고려토기인데도 불구하고 이 천년 중에 천년, 천년 세월인데 이렇게 완벽해요. 예. 너무 팔만. 자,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. 구만 찾아봐 안 계시면 드릴게요. 구만 갑니다. 구만. 고려토기. 고려토기 팔, 구만. 구만. 안 계시면 팔만 낙찰. 자료입니다. 자료. 귀한 저울 하나 할게요. 귀한 저울. 이거 자료입니다. 이렇게. 자, 만천 원입니다. 만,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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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찰. 자, 물담배. 물담배 두 개. 물담배 두 개입니다. 자, 만 갑니다. 만, 만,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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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오천, 만 오천, 만 오천, 이만, 이만, 만 오천 하나 있어요? 이만, 이만. 연대가 좀 있어 보여요, 이건요. 예, 연대가 있어 보입니다. 물담배. 이렇게 뚜껑 여는 거고요.
자, 옛날에 한 개 이, 삼만 원 나오던 게 옛날에는. 응. 자, 이만. 자, 삼만 갑니다. 이만 오천. 이만 오천. 이만 오천. 이만 오천. 예? 이만 오천. 삼만 갑니다. 삼만. 삼만에 바로 드릴게요. 누가 먼저 하세요? 삼만. 삼만. 삼만 드립시다. 낙찰. 이렇게 된 건데요. 무게가 꽤 나가네요. 일 킬로그램 넘습니다. 한 개. 자, 만 갑니다. 연대 있습니다. 만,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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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아, 삼만 갑니다. 연대 있어요. 삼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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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 오천, 삼만. 아이고, 삼만원도 안 줄 것 같은데, 이거는. 예. 좀 더 찍어보세요, 이거는. 나이가 있습니다, 이거, 연대가. 예, 연대가 있어요. 삼만 원도 안 돼요, 이거. 자, 오만 갑니다. 오만 한번 해볼게요. 오만, 오만. 연대가 있습니다, 이거. 예, 촛대. 자, 오만 원 계세요, 오만. 오만. 자, 아이고, 이거 흑단입니까? 야, 흑단. 자, 돼지. 돼지 한 쌍 갑니다. 아, 여기는 저, 싸우다가 부러져가지고 떼었어요. 이게. 자, 흑단. 돼지 한 쌍. 만천 갑니다. 만. 자, 이만 갑니다. 이만. 이만. 흑단이에요, 흑단. 흑단은 비싸잖아요. 이만. 이만. 이만에서 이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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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. 만. 어허, 이거 뭐 하루방이네. 아, 이것도 하루방이네요. 하루방 한 쌍. 하루방 한 쌍. 자, 완전히 그, 저 해학적으로 아주 예전에 이런 모습을 만들었죠. 자, 하루방 한 쌍, 오만 출하합니다. 십만 십오 갑니다. 십오, 이십 갑니다. 이십. 일단 이십 넘겨봅시다. 이십, 이십, 십칠, 십칠. 자, 십구, 십구, 콜까. 사십 넘어야죠. 네. 자, 일단 이십 갑니다. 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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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계시면 내리고. 자, 이거 풍구죠, 풍구. 예. 자, 동생, 여기 뭐, 소, 다 찍혀 있습니다. 잘 들어갑니다. 자, 풍구. 자, 이만 천 합니다. 예, 안전병이 비싸요. 예, 삼만 갑니다. 삼만. 자, 사만 갑니다. 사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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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만. 더 달랄 낀데, 사만. 이거 얼마?
삼만 오천. 삼만 오천. 예, 낙찰. 근대사입니다. 이것도. 하나, 둘, 세 개.
원래 두, 두 개, 두 개는 막, 두 개는 못 깼고, 그래.
어, 두 개는 못 깼어.
예, 두 개는 도자기를 그,
아, 아.
풀어서 내라고요.
자, 이렇게. 자, 근대사로 갑니다. 자, 만 갑니다. 만. 만. 밀가루 푸대. 만. 육칠십 년대 밀가루 푸대. 근대사입니다. 근대사. 이거 보세요. 다 동아저번 주식회사 다 써 있잖아요. 자, 만 개수만. 만. 자, 어? 만 또 여러 번이네. 만 오천. 만 오천. 만 오천. 누가 만 오천 먼저 하세요? 만 원 똑같이 두 번이라서. 만 오천. 만 오천이요? 예, 만 오천 낙찰. 자, 안 계시면. 자, 예, 불매, 여기 불매. 불매 멋지네요. 아주 멋지네요. 최상품입니다. 불매. 최상품. 예, 어찌거나 돌 속질 좋고요. 자, 십만 원 합니다. 십만. 자, 십오 좋다. 삼십 갑니다. 삼십. 삼십. 삼십 안 계시면 조용히 물러나겠습니다. 조용히.